이 책은 그 중국 산동성에 있는 출판사에서 이 전통 향의 사용법에 대한 걸 설명한 책인데 제목이 입사향전, 스물입자입니다. 이 열십자가 한 개, 두 개죠. 그 스물이란 말이고 넉사자 24입니다. 그 다음에 향향자고 요거는 이제 그 대중 밑에 잔자를 써가지고 기록할 전자, 편지, 뭐 기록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건데 부제를 보시면은 24절기 용향, 절기마다 24개 절기마다 향을 사용하는 법을 기록하다라는 그런 건데 이 24절기에 맞춰서 향을 쓰는 거는 사실은 중국이 뭐 옛날부터 있었던 건 아니고 이 향도 학자가 정리를 한 겁니다. 그 내용을 잠깐만 이렇게 뒤져보면 앞에는 이제 향 재료에 대한 설명이 잠깐 나오고 그다음에 뭐 목차, 그다음에 이런 건 향합, 향을 담아 놓는 합입니다. 그릇입니다. 그다음에 머릿말이 잠깐 나오고 자, 우수가 나왔죠. 우수, 향사, 아집. 우수에는 향사, 아집이다. 향사라는 말은 향에 관련된 모든 문화를 이야기하는 거고, 아집은 그냥 그 우아한 멋진 모임, 집회 이걸 이야기해서 향 모임을 이렇게 이제 우수에 가지는 향 모임에 대해서 설명해서 이제 이렇게 쭉 그림과 내용이 나오고, 이렇게 향을 이 훈향, 향을 맡아보는 그 동작 과정, 그 다음에 뭐 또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. 청명, 청명에는 백자향, 청명에는 백자향을 피운다라고 해서 향의 모습, 그 다음에 전체 이런 그림, 사용하는 방법, 또 아무데나 펼쳐볼까요? 하지, 하지에는 청년향, 얘는 뭐 연꽃이죠. 연그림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연과 관련된 어떤 향을 피웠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소개를 쭉 이렇게 했습니다. 우리나라에 이 책이 번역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향에 본래 관심을 깊이 가지고 있어서 공부도 할 겸 혼자서 번역 작업을 쉬엄쉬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단어 찾고 자세히 비치면 제 중국어 실력이 보록나니까 길게 올려주시고, 그래서 지금 정리가 되면은 다시 이제 타이핑을 해서 한번 번역을 하고, 그리고 코로나가 종식되면은 원저자인 이 오청 선생 상해에 계십니다. 한번 연락을 해서 찾아가서 이 번역권을 의논을 해서 한국에서 책을 한번 내볼까 싶은 생각입니다.